안녕하세요 여러분, 수다몽입니다. 자, 오늘은 조선 최초 수렴청정을 한 왕비인 정희왕후 윤씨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삼백구십이 년 조선이 개국되고 태조, 정종, 태종, 세종을 거치면서 조선은 차츰 안정되어 가고 국력도 확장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세종 사망 후에 이 조선 왕실은 다시 혼란을 겪게 되지요. 세종의 뒤를 이어 국왕이 된 문종은 열두 살 어린 아들을 남겨두고 세상을 떠나서 그 아들이 이제 왕이 되어서 단종이 되는데 그 때문에 왕권은 크게 흔들리게 됩니다. 자, 이를 계기로 단종의 숙부 수양대군이 계유정난을 일으켜서 결국은 단종을 밀어내고 왕위를 찬탈하게 되지요. 자, 세조의 가장 든든한 오른팔 하면 누구인가요? 바로 세조를 왕위에 올리는데 큰 힘이 된 한명회를 떠올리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지만 세조가 대군이던 시절부터 그의 곁에서 한결같이 힘이 되어준 것은 그의 왕비인 정희왕후 윤씨입니다. 이, 그리고 세조 사망 후에 왕이 된 병약한 예종을 또 보필하고 또 왕이 된 어린 성종의 뒤에서 칠 년간 수렴청정을 하면서 왕권을 안정시킨 여걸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오늘은 정희왕후 윤씨, 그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죠. 정희왕후 윤씨의 본가는 파평입니다. 그러니까 파평 윤씨인 건데요. 파평 윤씨 하면 고려의 명신 윤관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윤관은 여진족을 정벌하고 동북 구성을 쌓은 전공을 세운 것, 여러분 잘 기억하고 계시죠? 국사 시간에 항상 윤관의 동북 구성 이렇게 많이들 외우셨잖아요. 그렇죠? 이후에 이 파평 윤씨는 개성의 검문세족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고, 이 조선 건국 후에는 윤호 등이 또 역성혁명에 가담을 해서 공신이 되면서 조선에서도 명문가의 지위를 이어나가게 됩니다. 태종 이방원의 열일곱 명의 딸 중에서 네 명이 윤씨 가문의 아들들과 혼인을 한 것만 봐도 파평 윤씨 가문의 지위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정희왕후 윤씨의 아버지 이름은 윤번인데요. 고려 말 판도판서를 지낸 윤승래의 아들로 과거가 아닌 아버지 덕분에 음서로 관직에 나가서 홍주판관으로 벼슬을 시작하게 됩니다. 정희왕후 윤씨는 윤번이 판관 생활을 시작하던 천사백십팔 년 십일월 십팔 일 그의 아홉째 딸로 태어나게 돼요. 일남 팔녀가 있었는데 어, 아들 하나만 제발 아들 하나만 이러면서 또 임신을 해서 아이를 딱 낳았는데 딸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윤번이 아들이 태어나기를 그만큼 원했는데 또 딸이야 하면서 굉장히 실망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윤번은 공직자라면 좀 갖추어야 할 기본 자질이 좀 많이 부족한 인물이었던가 봐요. 태종 십팔 년 윤번이 재언을 수축하지 않아 태장 오십 대를 맞았다라는 기록이 있는데요. 어, 물을 가두어 두는 방죽을 쌓으라는 명을, 어, 기뚱으로 듣고 게으름을 피우면서 쌓지 않다가 결국 태장, 그러니까 회초리, 매를 맞은 겁니다. 그리고 또 황해도 신천 현감을 지냈는데, 아, 고 천사백이십사 년인 세종 육 년 정희왕후가 일곱 살이던 해예요. 이때 또 곤장 팔십 대를 맞습니다. 아니, 뭘 잘못했길래 또 곤장 팔십 대나 맞는 걸까요? 황해도 감사 유장의 사촌 동생 유지와 짜고 정부에 바쳐야 할 이 온나무 값을 중간에 가격을 올려, 올려서 착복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laughs> 이 유지랑 나눠 먹은 거죠. 그러니까 불법적인 이득을 취한 것이 탄로가 나서 곤장을 맞고 현감 자리에서도 쫓겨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부정축재자로 굉장히 불명예스럽게 관직에서 쫓겨난 것이어서 이후에는 관직에 나갈 수가 없었고, 그래서 집안에서 뭐 재산이나 관리를 하면서 그렇게 지내게 되는데 집안에 경사가 생깁니다. 왕실에서 혼담이 들어온 거예요. 이 가문이 명문가임은 이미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이 왕실 사돈가로서는 부족함이 없어요. 그런데 윤번이 불명예스럽게 관직에서 쫓겨났다라는 게 흠이긴 한데 오히려 그게 또 정치적으로는 큰 힘을 발휘할 수 없는 집안이니까 오히려 더 괜찮지 않을까 해서 왕가의 선택을 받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자, 그렇게 세종의 둘째 아들 수양대군 이유와 윤번의 딸의 혼담이 오가게 되는데요. 그런데 송화잡설에 따르면 이 수양대군 이유의 짝으로 혼담이 오간 것이 정희왕후가 아니라 그녀의 언니라는 겁니다. 이제 저, 그 윤번의 딸이 어떤가 이제 보러 가기 위해서 감찰각시가 윤번의 집에 방문을 했어요. 그래서 윤번의 아내가 이씨 부인이거든요. 이씨 부인과 정희왕후의 언니가 이렇게 앉아있고 감찰각시가 언니를 살펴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뭐 짧은 옷을 입고 머리를 쫑쫑 따은 당시 열한 살인 아주 어린 이 소녀가 이 어머니 이씨 부인 등 뒤로 이렇게 이렇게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씨 부인이 네 차례는 아직 멀었다. 어딜 감히 나오느냐 라면서 나무랐다고 합니다. 아니, 시집안가 언니들도 위에 있고 열한 살이면 아무리 조언을 한다고 해도 아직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얼른 들어가 라고 말을 한 건데요. 그런데 감찰각시가 이 정희왕후를 딱 보자마자 어허, 기상이 범상치 않으니 나중에 다시 한번 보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는 이 궁에 들어가서 왕실의 기운을 상승시킬 규수입니다 하면서 정희왕후를 칭찬하는 보고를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열한 살의 정희왕후와 열두 살의 수양대군 이유가 혼인을 해서 정희왕후는 낙랑부 대부인에 봉해지게 됩니다. 자, 이 이야기는 정희왕후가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나이는 어렸지만 일단 대범한 성격이었다라는 걸 나타내기 위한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 덕에 이 정희왕후의 아버지 윤번 이 관직에서 쫓겨나서 백수신세였잖아요. 그런데 세종과 사돈지간이 됐어요. 그러니 이제 어깨 펴고 지내게 됐고 이제 가문도 일으킬 수 있게 된 것이네요. 하지만 어린 나이에 시작한 혼인생활인 만큼 이 혼인생활이 만만치가 않았고 왕실 며느리의 길이 굉장히 험난하다라는 건 여러분도 잘 아시잖아요. 정희왕후가 시집을 간 이듬해인 천사백이십구 년 훗날 문종이 될 세자 향의 세자빈이었던 휘빈 김씨가 주술을 사용했다고 해서 폐서인 되어서 결국 죽음을 맞는 일이 벌어지죠. 이 문종이 참 처복이 없기로 유명한 <laughs> 왕이시지 않습니까? 이 문종의 아내들에 대한 이야기 수다몽 영상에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정희왕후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너무 무서워하면서 살얼음판을 걷는 기분으로 언행을 조심조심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결혼 생활도 그렇게 쉽지가 않았는데요. 수양대군이 이성의 눈을 뜨면서 기생집을 드나들며 호색한의 기질을 보이는 겁니다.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이성의 눈을 빡 떠서 열네 살부터 기생집을 드나들었다고 해요. 이 조선 선조 때인 문신, 이 차철로가 지은 야담 수필집 오산설립이라는 수필집이 있는데 거기에 수양대군이 어느 날 기둥서방이 있는 기생과 동침을 했어요. 그런데 동침을 하고 이렇게 자고 있는데 기둥서방이 들이닥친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막 뛰어나가서 이 발로 뒷벽을 차서 무너뜨리고 밖으로 뛰쳐나가서 높은 담을 훌쩍 넘어서 막 도망을 갔대요. 그런데도 그 기둥서방인 남자가 계속 거라 하면서 계속 쫓아온 거예요. 그러자가 어디 숨을 데 없나 해서 길가에 있던 속이 텅 빈 늙은 그 버드나무 안에 이렇게 숨어가지고 몸을 피한 적이 있다라는 <laughs> 일화를 적고 있습니다. 이런 사건이 있을 만큼 기생집을 많이 드나들었다라는 것이겠죠. 자, 그럼에도 정희왕후는 이 남편의 여성 편력을 뭐 그렇게 탓하지 않고 잘 참아냈다고 해요. 왕실 여인이란 참을성을 가져야 돼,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게 아닌가 싶, 싶은데요. 그리고 결혼을 한 지 십 년 만에 첫 아들을 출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스물한 살에 첫 아들을 낳은 거니까 당시 기준으로 생각하면 첫 출산이 굉장히 늦은 거여서 아마 마음고생을 좀 많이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때쯤에는 수양대군도 어느 정도 정신을 차려서 부부 사이가 굉장히 원만해졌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시아버지인 세종이 사망을 하고 또 시아주버니인 문종이 왕위에 오르게 되는데, 문종이 왕이 된 지 이듬해인 천사백오십일 년 이 수양대군과 정희왕후 집에 이상한 일이 생겨요. 세조실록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가마솥이 저절로 소리내어 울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가마솥이 징, 징 하면서 이상한 소리를 낸 거예요. 그러니까 집안 사람이, 집안에 있던 사람들이 어, 이게 무슨 징조지 하면서 다 무서워하고 이상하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수양대군이 이게 불안감이 계속 조성되면 안 되니까 아, 이것은 잔치를 열 징조인가 봐 하면서 대충 넘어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정희왕후가 아, 그렇게 대충 넘어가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했던지 집에 무당을 부릅니다. 자, 그런데 이 무당이 대군께서 삼십구 세에 등극하실 징조입니다 라는 예언을 하는 겁니다. 수양대군이 천사백십칠 년생으로 당시 삼십오 세니까 사 년 뒤에 왕이 될 것이다 라는 예언을 한 거예요. 당시 이제 문종은 병이 들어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고 또 조카는 굉장히 어린 나이다, 그쵸? 그러다 보니 수양대군의 마음속에는 어떤 야망이 꿈틀대고 있었고 정희왕후 역시 아, 내가 왕비가 될 수 있다고 하면서 그 야망에 동조하게 된 것이죠. 자, 그리고 문종은 즉위한 지 이 년 만에 세상을 떠나고 열두 살 어린 단종이 왕위에 오릅니다. 그런데 이 문종은 자신이 이제 일찍 단명할 것을 예감을 하고 죽기 전에 영의정 황보인, 우의정 김종서, 그리고 좌의정 남지 등을 불러서 어린 단종을 잘 부탁하네 라고 부탁을 했는데 이 남지가 병으로 좌의정을 사직하면서 그 후임으로 정분이 대신 유명을 받게 됩니다. 자, 그렇게 김종서가 좌의정, 정분은 우의정이 되죠. 그런데 이때부터 수양대군의 야심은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되고 한명회, 권람 등의 측근들과 함께 이를 모의하게 됩니다. 사실 이거는 반역을 모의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이 조금만 잘못돼서 탁 틀어지면 진짜 집안이 쑥대밭이 되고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도 정희왕후는 그래 인생 한 방이지 라고 생각을 했던지 이 수양대군의 반역에 동조를 하고 함께 거사를 계획하게 됩니다. 천사백오십삼 년 시월 십일 새벽 수양대군의 집으로 권람 한 명의 이 홍달손이 조용히 찾아왔고 이들은 이 일단 병권을 쥐고 있는 김종서 등을 먼저 제거를 해야 된다 하면서 또 도모를 하게 되죠. 자, 그러자 수양대군이 일단 내가 이 일을 함께할 무사들을 불러서 후원해서 과녁을 쏘면서 조용히 말을 할 테니까 어, 당, 그대들은 나중에 다시 오시오 라고 말하고 보낸 다음에 수십의 무사들을 불러서 활쏘기를 합니다. 그리고 술자리를 가지게 되는데요. 어느 정도 술자리가 이제 무르익었다라고 생각이 됐을 때 수양대군이 지금 간신 김종서 등이 권세를 희롱하고 정사를 휘두르니 군사와 백성을 돌보지 않아서 원망이 하늘에 닿고 있다. 내가 이것들을 베어 없애서 종사를 편안히 하고자 하는데 어떠한가 하면서 자신의 속내를 드러냅니다. 자, 그런데 이 무사들의 반응이 자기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른 거예요. 네, 수양대군의 이 말을 들은 무사들 중 몇 명은 아이고 여기 있다가는 큰일 나겠다라고 생각을 했던지 슬금슬금 도망을 갔고, 또 남아있던 사람들도 어, 그거는 어, 너무 위험합니다 하면서 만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양대군이 당황을 해서 나 혼자서라도 거사를 결행할 거야. 어? 따를 자는 따르고 갈 자는 가라 하면서 벌떡 일어나서 자리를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얼른 달려가서 부인하고 <laughs> 달려가서 정희하고 윤씨랑 이런 이런 일이 있었어 라고 상의를 하게 되는데요. 윤씨의 대담한 성격이 드러나는 것이 갑옷을 딱 내밀면서 결행하십시오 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사실 수양대군이 굉장히 냉정하고 냉혹하고 우리가 뭐 이렇게도 알고 있지만 좀 지금 요 일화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좀 즉흥적이고 조금 빈듯한 구석도 좀 있었나 봐요. <laughs> 그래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계획도 굉장히 어설프잖아요. 그런데 그래서 더더욱 지금이 아니면 기회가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이 윤씨가 남편의 등을 민 것이고요. 그렇게 수양대군은 좋았어 하면서 몇몇 수하를 데리고 가서 거사를 성공시킵니다. 뭐 어떻게 거사를 진행했는지 지금 댓글로 얘기들 많이 하고 계시죠. 네. 자, 그렇게 수양대군은 김종서, 황보인 등의 재상들을 제거하면서 계유정난에 성공을 했고, 이 영의정과 병조판서를 겸하면서, 겸하면서 최고 권력 실세가 됩니다. 자, 그리고 자신에게 반기를 드는 동생 안평대군까지 제거를 하고 단종을 압박해서 천사백오십오 년 선위를 받는 형식으로 왕위를 찬탈해 조선의 제칠 대 임금 세조가 됩니다.
자, 세조는 또 왕위에 오른 후에 단종 복위 운동이 움직임이 일어났을 때, 자, 그 주축이 되었던 집현전 출신의 젊은 신하들을 대거 죽이게 되는데, 또 이때 희생된 여섯 명의 신하들을 사육신이라고 하죠. 그리고 단종 역시 유배지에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자, 이제 왕비가 된 정희왕후 윤씨 내명부를 다스리면서 조용히 살아가게 되는데요. 세조는 왕이 된 이후에 이 정희왕후와 굉장히 잘 지내요. 금술이 굉장히 좋았다고 합니다. 내가 왕이 되는데 부인 힘이 컸어. 그 누구 친척 이름 불러봐봐. 내가 등용해줄게. 뭐 이렇게 인척들을 등용할 그 뜻도 내비치는데 정희왕후가 아니요, 괜찮아요. 굉장히 일 복잡해져요 하면서 반대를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아, 요 부분은 아마 이전에 선례를 봤기 때문에 아마 반대를 한 것이 아닌가 싶은데 굉장히 현명한 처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두 사람은 크고 작은 행사에 함께 참석을 하는 일이 많았고 중요한 사안이 있을 때면 세조가 늘 부인 어떻소 하면서 정희왕후에게 의견을 청해서 듣곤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려서는 그렇게 여색을 밝히더니 왕이 된 이후에는 오히려 여색을 멀리했고 이 금빈박씨 한 명을 후궁으로 두었다고 하니까 어, 정말 부부 사이가 좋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이 금빈박씨가 이 덕원군 서와 창원군 성을 낳는데요. 여러분, 이 창원군은 제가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잖아요. 조선의 사이코패스 같은 인물 궁금하시면, 또 무슨 짓을 저질렀나 궁금하시면 수다몽, 수다몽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세조는 십삼 년간 왕위에 있었는데 어, 그 기간 동안 왕권을 강화하고 조정을 장악하고 난세를 극복을 하게 되지요. 그런데 굉장히 또 많은 시련이 있었습니다. 맏아들 의경세자가 스무 살 젊은 나이로 요절을 했어요. 그리고 또 의경세자가 사망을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정희왕후 어머니가 사망을 하면서 정희왕후는 굉장히 큰 슬픔과 충격을 많이 받았다고 하죠. 그리고 또 세조는 피부병으로 굉장히 고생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단종의 친모인 현덕왕후 권씨의 저주다라는 소문이 돌기도 했습니다. 제이 말년에는 또 이시의 난이 일어나서 변방의 군영이 거의 마비되는 그런 위기까지 겪게 되는데 그 여파가 가시기도 전인 이듬해 천사백육십팔 년 구월 세조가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둘째 아들 해양대군 황이 보위를 잇게 되는데 그가 조선의 제팔 대 임금 예종이지요.
예종은 보위에 오를 당시 열아홉 살이었는데요. 한창 어린 나이임에도 몸이 병약해서 어떡할까, 뭐 제대로 정치를 할 수 있을까, 오래 왕위에 계실 수 있을까 하는 염려를 많이 듣게 돼요. 그런데 이때도 예종의 버팀목이 되어준 것은 정희왕후 윤씨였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몸이 약했던 예종은 왕위에 오른 지 일 년 삼 개월 만에 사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이제 누가 다음 왕위를 이을 것인가의 이제 문제를 논의하게 되는데, 예종의 맏아들 제안대군 이야기 제가 했었지요. 제안대군이 왕위 계승 일 순위였지만 당시 제안대군은 불과 네 살이었습니다. 자, 이런 이유로, 그가 너무 나이가 어리다라는 이유로 왕위 계승을 강력하게 반대하고 나선 이가 바로 정희왕후예요. 어? 자신의 손자인데도 말이죠. 사실 정희왕후는 일찍 요절한 맏아들 의경세자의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줄 심산이었어요. 의경세자에게는 장자인 열여섯 살의 월산군, 차남인 열세 살의 자을산군 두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사실 나이나 여러 가지 상황으로 봤을 때 맏아들인 월산군이 또 왕위를 잇는 것이 자연스럽잖아요. 그런데 정희왕후는 또 차남인 자을산군을 미는 거예요. 실록을 보면 정희왕후가 원자는 바야흐로 포대기 속에 있고 월산군은 본디부터 질병이 있다. 자을산군은 비록 나이가 어리지만 세조께서 매년 그의 기상과 도량을 일컬으면서 태조의 견주기까지 하였으니 그로 하여금 주상하게 하는 것이 어떻겠는가라고 말했고, 신숙주 등이 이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월산군이 건강치 않다고 했는데 그렇지 않았대요. 굉장히 건강한 상태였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도 둘째 자을산군이 선택이 된 데는 그의 장인 한명회와 이 정희왕후의 정치적 결탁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천사백육십 년 한명회는 셋째 딸을 당시 세자였던 예종과 혼인을 시키면서 왕실과 사돈을 맺게 됩니다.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세자비는, 어, 산후병으로 사망을 하게 되죠. 자, 그런데 한명회가 어떤 사람인가요? 엄청난 야심가이지요. 자, 그래서 천사백육십칠 년 넷째 딸을 의경세자의 둘째 아들인 자을산군과 혼인을 시키면서 또 기회를 엿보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한명회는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사위를 왕으로 밀었을 것이고, 정희왕후 역시 노련한 한명회의 정치적 후원이 필요한 상황이었죠. 자, 이렇게 손을 잡게 된 한명회와 정희왕후. 하지만 정희왕후도 이것이 왕가의 법도에 맞지 않는 왕위 계승이라는 것을 잘 알았어요.
그래서 반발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판단을 했던 것인지 예종이 사망한 날 바로 자을산군을 왕위에 올리게 되는데요. 그가 바로 조선의 구대 임금 성종입니다. 당시 열세 살이었던 성종이 왕위에 오르고 나이가 어린 왕을 이어 왕의, 왕을 도와 수렴청정을 할 사람이 필요했는데 왕실 최고 어른인 정희왕후가 대비로서 수렴청정을 하게 됩니다. 사실은 뭐 자성대비라고 불러야겠지만 혼동이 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정희왕후로 계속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희왕후는 일단 삼정승을 왕의 비서기관인 이 승정원에 출근을 하게 해서 모든 정사를 논의하는 원상제도를 시행했고, 한명회 신숙주, 구치관 등의 중신들과 함께 정사를 꾸려나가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 당연히 정희왕후의 영향력이, 영향력이 막강해졌고 원상들의 입김도 강력해지게 되겠죠. 어, 정희왕후는 일단 왕권을 강화시켜야 돼 라고 생각을 해서 종친들의 관료 등용을 법으로 금지를 시키게 돼요. 그래서 이때부터 왕실과 십육 촌 내에 있는 종친들은 아예 과거를 보지 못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왕위 계승에서 밀려난 월산군과 제안군을 일단 대군으로 승격을 시켜서 니네 불만 가지지 마, 대군 됐잖아 하면서 불만을, 어, 네, 잠재우려고 하지요. 그리고 그 외에 정치, 시행한 정책들을 보면 일단 잠시 호패제도를 폐지시켜요. 이때는 조선 초여서 그랬는지 백성들이 이 호패법을 감시제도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호패법을 폐지하기도 하고, 그리고 조선은 유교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나라이지요. 그래서 그 기강을 세우기 위해서 불교의 장례제도인 화장풍습을 없애고 승려들의 도성 출입을 금하게 합니다. 그리고 전국에 있는 학생들에게 의무적으로 삼강행실을 배우게 하지요. 이 정희왕후 수렴 시기의 정책 중에 칭찬할 만한 것들을 보면 농잠업을 융성시키는데요. 평안도, 황해도에 목화밭을 대거 조성하고 또 경상도, 전라도에 뽕나무 종자를 재배하기도 합니다. 자, 그렇게 조정은 차츰 안정이 되어 갔고 성종이 스무 살이 되었을 때 정희왕후는 칠 년의 수렴청정을 거두게 됩니다. 정희왕후의 수렴청정은 꽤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왕권을 강화해서 성종이 친정을 시작했을 때 안정적으로 정사를 돌볼 수 있게 했기 때문인데요. 이후에 정치 일선에서 물러난 정희왕후는 대비전에서 지내다가 사실 남편 세조가 살아있을 때 함께 자주 찾아갔던 온양온천을 종종 찾았다고 합니다. 자, 그러다가 천사백팔십삼 년인 성종 십사 년 유월 삼십일 온양, 온양온천에 갔던 정희왕후는 한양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육십육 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경기도 남양주에 세조와 정희왕후 윤씨의 능인 광릉이 자리하고 있지요. 자, 조선 왕실 최고 어른으로서 국정을 운영하면서 왕권을 강화하는 역할을 했던 정희왕후. 사실 어떻게 보면 어린 이 왕 머리 꼭대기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한명회, 신숙주 이런 권신들을 상대하면서 뛰어난 정치력으로 조정을 안정시켜 이 조선의 중흥의 주춧돌 역할을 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개인적인 생활을 생각해보면 장남 의경세자, 차남 예종, 그리고 하나뿐인 딸인 의숙공주도 정희왕, 정희왕후보다 먼저 사망을 했어요. 그러니까 남편과 자식들이 다 자신보다 먼저 죽는 것을 지켜봐야 했으니까 마음의 응어리가 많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수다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